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기GO TV 이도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한번 까봤는데요. 좋은 게 엄청 많이 떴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보시죠.
네.
일단 이 로토무, 페르시온. 근데 여기서 원래 제 친구가 이 반짝이가 안 나온다 그랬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나온 로토무 그다음 깜놀버슬, 나인테일, 그리고 피카츄를 집어삼킨 어, 어 조금 먹어가지고 뱉는 우구지.
오. 네. 오. 피카츄를 먹었다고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 거북손손, 환상의 포켓몬 마샤도.
오, 환상의 포켓몬.
이거는 아니고 포켓몬 카드가 퀴즈. 그리고 얘는 비번이 메타몽 아니에요.
네.
그리고 럭시오, 가재장군, 찌르오크.
오.
근데 여기서부터가 초대박 납니다.
뭡니까?
이건 바로 포켓몬 세계를 만들었다는 창조의 신 아르세우스 브이스타.
아니, 그걸 어떻게 뽑았습니까?
이거 스타버스에서 엄청 구하기 힘든다 그랬더니 근데 여기서 창조신이 나와버렸어요.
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